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사커입니다. 띵! 어, 제가 최근에 올렸던 영상 그 케이쓰리 리그 연봉 공개, 네, 여기 한번 안 보신 분들 있으면은 봐주시고, 아, 그게 생각보다 오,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케이쓰리 리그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 하시구나 라는 걸 느껴갖고 그 댓글에다가 많이, 그러니까 케이쓰리 관련 거기에 이제 파생하는 관련된 거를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거기서 제일 많은 질문을 받았던 것 중 하나인 주제를 가지고 오늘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어떤 주제냐면은 일반인들도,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일반인은 순수 아마추어겠죠? 아니면은 뭐 몇 살 때까지만 축구를 했던 그런 일반인들도 케이쓰리 리그 팀에 입단할 수 있나요? 그 다음에 거기에 조금 더 파생돼가지고 만약에 입단을 하면은 경기를 내가 뛸 수 있을까요? 어떤 식으로 입단이 가능한가요? 약간 요런 거의 주제를 가지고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사전 지식을 조금 알고 가야지. 일단 케이쓰리 리그는 어, 대한민국의 일단, 일단은 아마추어 리그입니다. 이제 프로 선수들이 아니라 아마추어 선수들이에요. 그쵸? 신분은 일단 아마추어 선수고 대한민국의 약간 사 부 리그, 오 부 리그 격에 속하는 그런 리그입니다. 어, 그 다음에 또 케이쓰리 리그도 상위 리그랑 하위 리그 두 개로 나눠져서 이 두 팀 간의 승강제를 해요. 근데 상위 리그를 케이쓰리 리그 어드밴스라고 우리는 부르고요. 하위 리그를 케이쓰리 리그 베이직이라고 부릅니다. 이 케이쓰리 리그 특성은 아마 스무 개 팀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팀이 있는데 각 팀마다 사정이 다 달라요. 여기서 말하는 사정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거냐면은, 첫째, 수당 같은 거, 그 다음 뭐 수당이 얼마 주냐 뭐 이런 거, 훈련 수당, 뭐 경기 수당, 승리 수당 이런 것도 다 달라요. 그 다음에 훈련 시간, 훈련을 오전에 하냐, 오후에 하냐, 저녁에 하냐, 이것도 각 팀마다 다 다릅니다. 그 다음에 숙소 생활을 하냐, 출퇴근을 하냐, 숙소 생활을 하냐, 이거를 무조건 숙소 생활을 해야 되냐 아니면 출퇴근이 가능하냐, 이것도 다 다르기 때문에 각 팀마다 사정이 달라가지고 제가 뭐 딱 중간을 얘기해 드리기는 힘들 것 같지만, 제가 그래도 케이쓰리 리그 팀에 한 네 팀 정도 있어봐서 밑에 베이직 리그에 속해 있는 팀도 있어봤고 어드밴스에 있는 속해 있는 팀도 있어봐가지고 그거에 대해서는 저의 경험담을 좀 얘기하는 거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 저는 케이쓰리 리그 선수의 입장에서 영상을 좀 만드는 거고, 혹시 또 약간 협회 입장이 궁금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케이쓰리 리그 전용 유튜브 페이지가 있습니다. 아웃사이드 캠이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으니까 거기에서 들어가 보셔서 약간 협회 관련된 것도 한번 보시면은 거기도 이제 케이쓰리 리그 관련된 컨텐츠를 계속 계속 생산하시니까 케이쓰리 리그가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도 한번 구독해서 방문하셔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의 주제, 일반인이 케이쓰리 리그 팀에 입단할 수 있나 뭐 많이들 물어보셨는데, 사실 제가 누구누구님은 입단 가능할 것 같아요. 댓글에다가 누구누구님은 입단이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판단하기에는 좀 애매해요. 왜냐하면 제가 그분들의 축구 실력도 모르고, 그 다음에 제가 또 그분들을 판단하기에는 아직 저도 아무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판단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애매합니다. 그래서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그럼 이 영상을 왜 찍냐? 그래서 저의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케이쓰리 리그 팀에 어떻게 입단했나? 저의 축구 스펙은 어느 정도 되나? 저는 지금 팀 내에서, 현재 팀 내에서 어느 정도 입지를 가지고 있나? 요런 거의 정도를 한번 얘기를 하겠고요. 제가 얘기한 거를 여러분들이 들으시고 보시는 구독자분들이나 이 케이쓰리 리그 입단에 관심 있는 일반인 분들이 스스로를 한번 판단을 해보시면은 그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축구 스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엘리트 축구부 출신입니다. 엘리트라고 하면 대한축구협회에서 주관하는 축구 리그를, 엘리트 축구 리그를 나가는 사람을 그냥 일컫는 말로 하겠습니다. 엘리트 축구 선수는 프로사나 유스팀 이런 좋은 데가 아니라 축구부 이제 하는 데를 그냥 다 엘리트로 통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엘리트 축구부 생활을 했고, 그 다음에 뭐 거기서 약간 특이사항이라고 하나 한다면은 고등학교 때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고등연맹 대표로 태극마크를 달고 뽑혀갖고 대회를 한번 나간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학교 때는 저는 축구 선수를 안 했어요. 제가 대학교에 진학을 못 해갖고 운동을 그만뒀다가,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겠지만 청춘에프씨라는 프로그램에 출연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축구를 시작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저는 청춘에프씨가 끝나고 케이쓰리 리그 팀 베이직에 속해 있는 서울 유나이티드 팀에 입단을 하면서 이제 저의 케이쓰리 리그 생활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 여기까지가 저의 축구 스펙이고, 그러면은 너는 처음에 케이쓰리 리그 입단을 어떻게 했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입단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공개 테스트, 스카웃. 일단 공개 테스트부터 말씀드리면은 대부분의 케이쓰리 리그 팀들이 겨울이나 여름에, 겨울이면 시즌이 끝나고 후겠죠. 그 다음에 여름에는 약간 칠월에 이적 시장이 열리기 전에 팀의 사이트나 뭐 페이스북, 뭐 블로그 이런 데다, 카페 이런 데다가 공지를 띄워요. 몇 년도 뭐 상반기 선수 공개 테스트 공고 이러면은 그 공개 테스트 공고에다가 막 알맞게 서류를 작성해갖고 이메일을 넣으면은, 저는 여지까지 넣었던 케이 쓰리 리그 팀에서 답신이 다 왔는데 답신이 안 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 팀 내에서도 어쨌든 서류 일 차 서류 평가가 있는 거니까 일단 일 차 서류 평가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차 공개 테스트에 가서 거기서 또 공개 테스트 봐서 선발이 되는 방법이 일단 있고요. 그 다음에 스카웃 이런 거는 그 팀의 감독님들이 뭐 다른 팀이나 아니면은 자신이 눈여겨본 선수들을 그냥 직접 이렇게 테스트를 거치지 않고 그냥 자기가 선발하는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케이 쓰리 리그에 입단하냐, 저는 전부 다 갔던 팀들은 다 공개 테스트, 공개 테스트가 열릴 때마다 저는 서류를 집어넣어서 그 다음에 공개 테스트에 가서 그 다음에 대부분 합격을 한 경우고, 어, 공개 테스트에 떨어진 적이 있냐라고 물어보시면은 그 청주시티가 처음 창단할 때인가요? 뭐 그때 테스트를 되게 크게 열었는데 그때 아마 한번 떨어지고 아직까지는 그 케이 쓰리 리그 공개 테스트에서는 떨어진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입단을 하면은 제가 일반인인데 과연 그 팀에서 뛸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어쨌든 축구는 굉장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뭐 감독님 마음에 들면은 뛸 수도 있는 거고 실-, 그래도 어느 정도 실력은 받쳐줘야 하겠지만, 그러면 여지까지 제가 왔던 축구 스펙이라든지 이런 거에서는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뭐 당연히 뛰겠지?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어, 저의 현재 팀 내의 입지는, 어, 교체 자원, 교체 자원입니다. 우리가 엔트리라고 하죠. 열여덟 명 안에는 드는데 교체 선발로는 잘 뛰지는 못하고 교체로 약간 출전을 많이 하는 케이스입니다. 파주시민축구단이라고 케이 쓰리 리그 상위 어드밴스, 케이 쓰리 리그 어드밴스 상위 리그에 속해 있는 팀이고, 그럼 팀이 어느 정도 하냐 이게 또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리그 사 위였습니다. 지난주에 경기를 져가지고 현재는 칠 위, 칠 위에 랭크돼 있고, 그 다음에 에프에이컵, 이거는 뭐 다 나가는 거 있잖아요. 대한민국 팀 다 나가는 거. 에프에이컵에서 팔 강까지 갔었던 팀입니다. 어, 제 팀 내 입지는 그렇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좀, 어, 괜찮은 스펙 같은데 왜 경기를 못 뛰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저희 팀 베스트 십일을 어느 정도 급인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골키퍼 K리그 올스타 출신입니다. K리그 옛날에 그 K리그 클래식이랑 챌린지랑 이렇게 올스타전 해갖고 했던 거, 거기서 올스타전에서 골키퍼를 봤던 선수고, 그 다음에 라이트백 내셔널리그 출신입니다. 센터백 K리그 투, K리그 원 있고 K리그 투라고 부르죠. K리그 투 출신. 또 다른 센터백, 우리 흔히 말하는 언더 이십 세 대표 출신입니다. 제이에스컵인가요? 이승우 선수가 뭐 거기서 활약했을 때 거기 멤버. 왼쪽 백, 왼쪽 백도 내셔널리그 출신. 중앙 미드필더 K리그 투 출신 있고, 한 분은, 어, 이분은 파주 시민축구단 소속으로 굉장히 오래된, 제가 알기로 한 뭐 오 년? 육 년? 뭐 이렇게 있었던 걸로 알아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또 U리그 출신 한 명 있습니다. 꾸준히 활약하고 있는 U리그 출신 있고, 왼쪽 윙 내셔널리그 득점왕 출신입니다. 오른쪽 윙 태국 이 부 리그 출신입니다. 네. 태국 리그도 굉장히 가기 힘들어요 요즘에. 태국 이 부 리그 출신. 원톱 이 선수도 내셔널리그 베스트 십일 출신. 이렇게 저희 팀 베스트 십일이 구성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약간 들어갈 입지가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네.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기 바랍니다. 어? 케이쓰리 리그 어드밴스 정도의 수준이고, 그럼 케이스, 케이쓰리 리그 베이직 하위 리그는 조금 어떻냐? 거기는 제가 봤을 땐 그렇게 빡세진 않아요. 올해가 케이쓰리 리그 어드밴스를 처음 경험하는 건데, 제가 쭉 케이쓰리 리그 베이직 소속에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있을 때는 제가 되게 주축으로 많이 경기를 뛰었어요. 어느 팀에 있든지. 제가 케이쓰리 리그 베이직에 있는 팀에서는 어, 주축으로 좀 많이 뛰었었고, 그런 정도의 입지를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케이쓰리 리그 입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이렇게 스스로를 이제 평가를 해보시고, 어, 개인적으로 뭐 입단하는 방법을 추천을 드리는 거는 베이직 팀 중에서 약간 좀 하위 리그 팀들이 있어요. 우리가 뭐라 해야 되죠? 이 벽이라고 해야 되나요? 넘어갈 수 있는 벽이 사실 조금 낮기 때문에 그런 팀을 먼저 도전을 해보는 건 어떨까? 경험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좀 더 좋은 팀에 도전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고, 아니면 또 다른 뭐 방법은 케이쓰리 리그가 되게 활성화가 많이 돼서 케이쓰리 리그를 창단을 하고 싶어하는 팀들이 많아요. 그런 팀들을 들어가가지고 뭐 예를 들면 에스티브에프씨, 뭐 문홍 감독님이 하시는 그런 데도 한번, 한번 실력을 좀 더 하고 테스트를 받아보고 케이쓰리 리그로 창단 멤버로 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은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영상에는 그럼 실제로 일반인들은 아무도 못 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저희 팀에 하나의 케이스가 있어요. 순수 아마추어, 그러니까 우리 흔히 말하는 일반인 출신이 케이쓰리 리그에 입단을 한, 공개 테스트를 통해서 입단을 한 경우가 있는데, 제가 다음 영상에는, 다다음 영상이 될 수도 있고요, 그 친구를 직접 인터뷰하는 자리를 불러서 인터뷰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댓글에서 궁금해하신 거 이제 많이 달아주셨는데 그냥 여기서 말해드릴게요. 큐 앤 에이 이런 거.
부상당하면 수입이 어떻게 되는 건지.
네네. 어, 이것도 말씀드릴게요. 이거 딱 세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저가 다 겪어봐서 아는데, 첫째, 이제 하나의 팀은 그냥 매달 똑같은 수당이 나갑니다. 뭐 훈련 수당이, 근데 만약에 이, 그 이십만 원이면은 그냥 매달 같은 날에 이십만 원이 나가는 거예요. 얘가 운동을 했든 안 했든. 그런 케이스가 한 가지 있고요. 두 번째 케이스, 내가 부상자면 훈련을 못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수당의 절반만 나갑니다. 네, 만약에 이십만 원이면은 그냥 부상자로 쉬고 있으면서 한 달을 뭐 그냥 지냈어요. 그러면 십만 원만 나간다는 경우죠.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의 케이스는 어, 매일매일 출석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빠진 날이 있으면은 이십만 원을 우리가 이십 일을 훈련했다고 가정을 하면은 뭐 주말 이런 거 빼서 이십 일, 그럼 하루에 만 원이잖아요. 내가 하루 부상자로 참가를 못했어, 훈련에. 만 원을 깎는 거예요. 뭐 그런 케이스, 이런 세 가지 케이스, 제가 지금 세 개 다 겪어봤거든요. 이런 세 가지 케이스가 있어서 뭐 돈을 주는 데도 있고 안 주는 데도 있고 반만 주는 데도 있다. 네, 뭐 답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투잡 관련된 질문들이 많은데 선수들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지.
아, 네네. 음, 과거에는 사실 이 케이쓰리 리그 수준, 수준이라 케이쓰리 리그의 규모가 조금 작고 선수들의 뭐 수당이나 이런 것도 좀 페이가 적기 때문에 투잡을 뛰는 선수들이 대부분이었어요. 뭐 현재는 점점 이게 케이쓰리 리그 규모도 커지고 수당도 많이 주기 때문에 케이쓰리 리그 선수를 부업으로 생각하시는 것보다 본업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여기에 올인을 하시는 분들이 점차 많아지고, 제가 봤을 때는 한 비율로 따지자면 한 팔 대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알바 정도는 간단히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완전 직장을 가지고 있으시면서 여기까지 하시는 케이스는 요즘에는 그렇게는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네. 네, 또 여러분들의 이렇게 케이쓰리 리그 관련된 궁금증들이 해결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띵! 케이쓰리.